네, 안녕하세요. 멘토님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콜마비앤에이치 매수가 이만 천팔백이십 원 십오 퍼센트입니다.
네. 음, 추가 매수할 자금 있으세요, 혹시?
예, 있습니다.
아, 매수한 금액만큼 있으실까요?
네, 있습니다.
어, 어, 이거는 아까 이제 상담하고는 좀 다르게 괜찮은데 잘 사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샀는데 이제 이거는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없다 보니까 어, 그냥 빠져버린 거예요.
네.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건 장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하락장이었잖아요.
이게 한 사 년 정도 됐어요. 네네.
그런 장사에선 제가 방송에서 욕을 먹어가면서 하지 말라 했던 게 매수하지 말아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이 뭐 티비에 나오면은 일 년 내도록 신규 매수, 이 년 내도록 신규 매수 하지 마라, 사지 마라 이런 이야기만 한다고 굉장히 욕을 많이 했었어요, 사람들이.
네네.
근데 주식은요, 사야 될 때가 있고 안 사야 될 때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뭐 분간을 좀 못하다 보니까 사버렸는데 매수하신 자리 자체는 그래도 내려왔을 때 사셔가지고 잘하신 거예요.
네네.
이런 습관이 있으시면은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 물 탄 거예요.
뭐라고요?
물 탄 거예요.
어, 뭐 물은 좀 잘못하긴 했는데 <laughs> 어, 물도 잘못 탔고, 그러니까 잘못하긴 했는데, 그건 잘못하긴 했는데, 뭐 어쨌든 칭찬하려다가 갑자기 칭찬이 쏙 들어가게 되네요.
아니, 이거보다 훨씬 비쌌어요. 네.
<laughs>
이거 지금 분쟁이 그거 많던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그런 게 오히려 이득이죠.
아, 그래요?
경영권 분쟁이 나온다 해가지고 주가가 어떻게 됐는가 보면은 고려아연 옛날에 기억나세요?
네.
혹시 알고 계세요?
고려 아연은 들어는 봤는데 그런 거 모르겠어요.
들어는 봤어요?
네.
고려아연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네.
고려아연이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렇게 주가가 뭐 빌빌거리고 있었어요.
네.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경영권 분쟁이다 해가지고 오십만 원짜리가 이백이십만 원, 이백사십만 원까지 올라갔어요.
네. 네.
경영권 분쟁이 일어나면은 뭐, 뭐가 좋냐면은 자기들끼리 지분 싸움을 해요.
어, 네.
대주주끼리요. 그럼 대주주끼리 지분 싸움을 해갖고 지분이 많은 사람이 이 회사 먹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그러면 지분을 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자기들끼리. 그죠?
네.
그럼 자기들끼리 지분을 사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면 매수세가 생기겠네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음, 네네.
주가가 막 올라가요.
주가가, 네네.
근데 주가가 싸면 상대방이 많이 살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내가 돈이 좀 많고 이 회사를 꼭 가져야 된다면 주가가 싸게 만들까요? 아니면 좀 비싸게 만들어 상대가 못 사게 만들까요?
못 사게 만들어요.
그래서 주가를 막 끝도 없이 올려요. 네가 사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하면서 계속 막 붙어요.
아, 그래요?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경영권 분쟁이 나온다면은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게 아니라 고래 싸움에 파도 타는 거예요. 그냥. 야, 이거 무슨 이런 파도가 오냐 이렇게 좋은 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그거를 올라왔을 때 사버리게 되면은 고려아연의 말로가 어떻게 됐는가.
아,
그럼 뭐 지분 싸움 한다 해가지고 주가 올라왔는데 지금 말로가 이백만 원 산 사람들 팔십만 원까지 해가지고 한 칠십 퍼센트 박살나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건 이제 우리가 알 필요는 없죠. 우리는 뒤에 살 게 아니고 미리 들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죠? 그러니까 시청자님 입장에서는 경영권 싸움을 하는 게 좋겠어요?
네네네.
안 하는 게 좋겠어요?
네, 하는 게 좋은 거네요.
그러니까요. 하면 갑자기 이상급등 현상 나와가지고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싸우면서 내가 이거 주식 다 살 거야 하면서 막 올라갑니다.
네.
그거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이거는 어, 나쁘지 않고요.
네.
회사 자체는 괜찮은 기업입니다. 콜마비앤에이치 같은 경우가 나쁘지 않고 괜찮은 기업이고 어, 건강기능식품 이런 쪽으로 엮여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앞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봐요.
네. 네.
그래서 전, 저는 추가 매수를 만 이천 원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추가 매수 좀 하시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만 이천 원까지 안 내려가도 사실 만 사천 원도 한번 해볼 만한데 좀 억울해서 그래요. 만 이천 원 살 수 있는 거 만 사천 원 사기가 좀 아깝잖아요. 그죠?
네네.
그래서 저는 저, 최소 만 삼천 원 이하로 빠지면 추가 매수를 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비중을 늘려도 좋은 기업이다.
네.
혹여나 경영권 싸움을 하게 되면 그건 나는 thank you가 되는 거고 안 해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밑져야 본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장기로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경영권 싸움 하기를 응원하세요.
네네. 아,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